네, 두 번째 분 한번 봐볼게요. 네, 한번 들어봤는데요. 전체적으로 앞에 처음 카운트는 되게 좋았고 기준 박도 잘 잡으셨는데 여기 넘어오면서 약간씩 delay가 생기죠. 그래서 기준 박대로 되고 있는지에 대한 조금 헷갈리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에도 중간중간에 박스로 있는 부분들이 전부 다 기준박에 대한 내용들입니다. 삼각형 안에 들어와야 되는데요. 약간씩 삐져나가거나 부족하거나 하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 점 제일 조심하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부분 다시 불지 마세요. 다시 불게 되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자인 그 율명도 틀리는 거고 그 다음에 기준 박도 흐트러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서 본인께서도 연주하면서 어떤 기준박으로 하고 있었는지 첫 번째였는지 두 번째였는지 세 번째 박자였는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틀리더라도 기준박을 맞춰서 그냥 넘어가시는 거를 제일 추천을 드려요. 옥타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이런 쭉 뻗는 구간이 끝에 나올 수도 있고 중간에 나올 수도 있어요. 둘 다 마찬가지로 뻗는 구간을 다시 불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여기에 무역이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확하게 연주를 한다고 생각이 되지 않는 점 생각하셔서 만약에 이렇게 김이 부족한 경우에는 적당한 곳에서 내가 연주할 수 있는 곳까지 박자에 맞춰서 끊고 사각형 그리시면서 계속 카운트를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만약에 곡의 중간에 나왔을 때는 이 다음에 나오는 한자의 음율이 있겠죠. 그래서 임무 임무까지 하고 쉬더라도 하나, 둘, 셋 하고 다음 박자의 첫 박자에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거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기준박이 흔들리는 거, 3분박의 경우에는 삼각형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렸을 때 삐져나오거나 모자라는 부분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다음 분.